선배는 평소에 트롯을 어떻게 즐기세요?
어, 일단 나 같은 경우는 경연을 일단 다 보고, 그리고 트롯 가수의 노래가 나왔다고 하면 그것도 듣고, 그리고 콘서트를 가는데 콘서트 갔다 와서 팬들 반응 같은 게 댓글로 좀 올라오거든.
오. 오. 와.
그래서 내가 콘서트에서 놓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리뷰를 쓰는 편이지.
와, 근데 그걸로 부족해요, 선배님. <laughs> 그거 부족하시고요.
이렇게 장황하게 얘기했는데?
네. 요즘에는 사실 이 듣는 것을 넘어서 가수들이 직접 음식, 음식을 만들어서 이 팬분들하고 소통하고 있어요, 요즘에. 편의점이나 인터넷 쇼핑몰에서 이 트롯 가수의 정성이 들어간 음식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우와.
제가 또 오늘 선배님 위해서 이 트롯의 맛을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이찬원 씨가 편스토랑에서 우승하고 출시했던 그 맵싹갈비 삼각김밥 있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게 누적 천삼백만 개가 팔렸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의 오분의 일 이상이 맛을 봤다라고 아주 그냥 단순하게 수치적으로 말하면 이럴 수가 있고, 이 제품 자체가 맛있으니까 이찬원 씨의 팬이 아닌 일반 대중도 어?
오. 아.
이찬원이 만들었어? 어? 맛있네 하면서 재구매가 계속 이루어졌다라는 이런 뜻이야.
어. 또 이찬원 씨야 워낙에 또 요리 잘하기로 이미 유명하잖아요.
아까 준비한 콩나물까지. 텁텁하거나 기분 나쁜 매콤함이 아니라 굉장히 깔끔한 매콤함이에요.
뭐 삼각김밥뿐만 아니라 된장술밥, 매운찜갈비 미, 밀키트, 그리고 콘치즈 쌈장 닭갈비 도시락 등등 이찬원 씨가 출시한 상품들은 맛이 좋고 뭐 가격까지 저렴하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사 드시더라고요.
아, 나 지금 침을 몇 번을 삼켰는지 몰라. 너무 맛있을 것 같다.
드시고 싶죠?
응.
제가 그래서 오늘 선배님을 위해서 트롯의 맛을 보여드리겠다고 했잖아요.
설마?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야, 월급 얼마 주지도 못하는데.
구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짜라란.
감자탕은 진짜 국민 메뉴잖아요. 국민 메뉴. 모두의 입맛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진짜 제가 지친 선배님을 위해서 라면을 준비를 했어요. 저희 한번 같이 맛을 봅시다.
아니, 근데 예슬 기자 알지? 라면도 맛있는데 심지어 감자탕도 맛있어.
음.
그 맛있는 거 두 개를 붙여놓은 거야?
이건, 이건 진짜 잘못됐어. 이거는 다이어터들에게 정말 너무나 가혹한 음식이 아닌가 싶어요.
이거는 약간 치사 빤스다.
진짜로. 아니, 한번 먹어볼까요, 저희?
아, 먹어보자, 먹어보자.
우와, 뭔가 되게 음.
건더기가 진짜 너무 많고.
진짜. 한번.
음.
음.
어, 근데 진짜 감자탕 맛이 나는데?
아.
나 완전 배달 매니아잖아.
음.
근데 사실 감자탕을 혼자 시켜 먹기는 좀 부담스럽단 말이지.
맞아요.
근데 감자탕에다가 라면 사리를 더한 느낌으로 먹으려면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아니, 맛있다.
음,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얼큰해가지고.
음.
음. 어, 잘 들어가네요. 확실히 라면이랑은 다른 국물의 맛.
아, 고기 향이 확실히 많이 난다.
그쵸?
음.
깊은 맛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내가 봤을 때 남자분들은 그 편의점에 햇반 조그만 걸 팔아.
아,
어, 이거에다가 즉석밥을 딱 말아서 먹으면 그 왜 감자탕 먹고 나서 우리가 나중에 볶음밥 해 먹잖아.
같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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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적셔서 먹는 그런 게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왠지 캠핑 같은데 사람들 가가지고 챙겨가면은 딱 제격이겠다, 그쵸?
맛있어. 난리 난다. 난리 난다, 난리 나.
어, 난리 난다, 이거. 이번에 특별한 트롯의 맛을 보여줄 가수는 바로 송가인 씨예요. 이 편스토랑 엄마 손 특집에서 최종 우승까지 차지한 메뉴인데요. 이름은 울금 반계곰탕입니다.
오늘의 우승은 송가인 송순단 진도 울금 닭곰탕.
어우, 진짜 울금 대파 많이 팔아주세요. 아, 너무 맛있겠다. 왜냐면 내가 이걸 방송을 봤거든. 방송 봤는데 이 고향에서 난 이 진도 울금에 닭을 통째로 넣고 찹쌀까지 넣어서 만드는데 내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진짜 좋아하는 메뉴인 거야.
어, 맞아요.
나 너무 궁금해.
어, 짜라란.
이렇게 만들어 온 거야?
이게 이 딱 구 분만 데우면 돼서 간편한데 집에서도 보양식을 한 그릇 뚝딱 할 수 있는 거예요.
응. 너무 편한데?
근데 사실 또 이게 좋은 게 닭 하나는 가끔 좀 다 못 먹을 만큼 헤비할 때가 있잖아요.
응.
<laughs> 아닌가요? <laughs> 근데 선배님, 어, 또 저 같은 또 일 인 가구는 이게 하나가 부담될 때가 있어요.
얘기해봐. 듣고 있어. 어.
근데 양이 딱 반계탕이어서 혼자 한 끼 먹을 때 너무 딱 알맞은 양으로 나와서 너무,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아. 아, 아니, 아니면 나는 한, 한 마리를 다 먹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두 개 사면 돼.
음, 맞아요.
왜냐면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
간편하게. 맞아요, 맞아요. 저희 한번 먹어볼까요? 한번, 자, 선배님부터.
자, 찹쌀이랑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음, 네. 과연
맛있다.
진짜 맛있죠?
아니, 진짜.
아, 찐이에요. 저도, 저는 먹자마자 국물이 너무 맛있는 거지.
아니, 진짜 맛있어. 아니, 무슨 일이야.
음.
아니, 송가인 씨는, 아니, 송가인 씨는 그러면 이거를 계속 먹고 살았, 너무 부럽다.
아니, 근데 그냥 정말 국물 한 입만 먹어도 이 영양분이 가득 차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정말 맛있고, 와.
진짜 맛있죠? 이 국물이 찐이에요.
아니, 안 그래도 요즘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잖아.
음, 맞아요.
송가인 씨의 반계탕을 내 보온병에다가 넣고 다니고 싶어.
그쵸. 선배님, 고기도 하나 드세요.
고기도 맛있어?
고기도, 아니, 다리가 있거든요.
아니, 근데 고기 부위도 지금 내가 너무 좋아하는 이 넓적다리 살이랑 날개도 딱 반마리가 다 들었네.
음. 다리. 그쵸. 날개도 있고, 그러니까 반. 닭가슴살도 있고, 요렇게.
아, 너무 좋은데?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때요? 맛있죠? 팩 안에 들어있는데도 뭔가 이렇게 막 퍽퍽한 것도 없고 야들야들하고 너무 맛있어요.
아니, 진짜 맛있는데?
음.
음.
아, 이건 진짜 잘 만든 메뉴. 이 위로와 치유가 되는 음식이 하나가 더 있어요. 뭘까요?
아, 이거 혹시 이거 아니야?
어, 어, 잠깐만, 벌써 치유된 것 같아. 어떡하지? <laughs> 어머! 저 딩동댕동!
어, 이 영롱한 소리.
<laughs> 아니, 장민호 씨가 소주를 출시를 했는데 바로 호소주.
아, 정말? 근데 이게 어떤 소주길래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빨간 거야?
소주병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그냥 소주나 맥주가 아니라 복분자 증류주예요.
어. 도수가 일단 내가 보니까 십육 도.
네, 십육 도.
그래서 알코올을 잘 못 마시는 사람들, 입문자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가 있고, 무엇보다 장민호 씨가 원료의 선택부터 맛테스트, 디자인, 홍보까지 직접 참여를 해서 나는 사실 이거 좀 궁금하긴 했어.
음, 그쵸. 어, 맞아요. 정말 이 정성을 많이 들였다고 느껴지는 게 바로 딱 보자마자 이 병의 디자인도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는 단오흉배를 모티브로 했대요.
요즘 와, 너무 예쁜데? 우리 그럼 한번 마셔볼까?
그럴까요?
자, 받으시오.
자, 시요.
어머!
어, 색깔이 너무 예쁘다.
근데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다.
야, 이거 여자분들이 엄청 좋아하겠는데?
와, 그럼 나도 한번 마셔볼까?
자, 선배님도 받으시오.
고맙습니다. 어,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
아, 색깔이 진짜 예뻐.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우리 예슬이 그러면 씨에프를 찍는다는 마음으로 한번 예쁘게 마셔볼까?
먹어볼까요?
자, 짠! 짠!
짠! <laughs> 아, 장난이에요, 선배. 아, 장난이에요.
너는 아주
커트. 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소주. 음.
어때?
와.
목 넘김이 일단 어때?
오, 이게 계속 시간이 갈수록 향이랑 그 단맛이 포근하게 남아요.
어.
어, 근데 이거 진짜 술 못 드시는 분들도 먹기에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선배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면 술알못이 한번 마셔볼게. 짠!
짠.
음?
어때요?
달달하다.
그니까.
달달하고 입안 전체를 처음에는 달달하게 딱 들어오는데 끝맛이 살짝 씁쓸하게 남아.
어, 왠지 안주 없이 먹어도 크게 안주 생각 안 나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술.
이거 약간 케이크랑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이찬원 씨의 감자탕 라면, 송가인 씨의 반계곰탕, 그리고 장민호 씨의 호소주까지 오늘 진정한 이 트롯의 맛을 한 상 차림으로 먹을 수 있어서 난 너무 좋았어.
네. 맞아요. 정말 노래뿐만 아니라 이 음식으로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 이 트롯 가수들의 행보를 응원하며 저희는 오늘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
트롯톡톡은 다음에도 따끈한 소식으로 찾아옵니다. 지금까지 연예부 기자 최정아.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가수 겸 인턴 기자 강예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